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세상의 모든 똥, 뿌지직 똥 탐정. 불이야, 방귀야! 음, 음악 좋구나. 아, 오늘따라 그녀가 보고 싶똥.
<laughs> 똥탐정 너무 재밌어.
달처럼 동그랗던 내 첫사랑, 뜨거웠던 내 사랑. 아, 저기도 뜨겁게 불타는구나. 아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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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야! 산에 불, 불이야!
사건 발생! 사건 발생!
사건 있는 곳에 똥탐정이 간다!
신속하게 불 끄기.
예.
야,
드디어 불이 다 꺼졌똥. 누가 불을 냈는지 증거를 찾아야.
저기 집더미에서 이것이 발견되었습니다. 푸짐한 똥!
역시 똥이야 똥! 이 똥을 과학수사대로!
네, 똥! 불조심!
닥터 샤크!
똥, 똥.
과학수사대 닥터 샤크! 지금부터 사건 현장에 있는 똥을 분석하겠다. 조수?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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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누가 누가 싼 똥? 누가 누가 싼 똥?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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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뭐 먹고 싼 똥? 작은 풀, 긴 풀, 열매 풀풀풀, 넓은 풀, 꽃풀, 여린 풀, 풀풀풀. 똥 분석 완료!
과학수사대 닥터 샥 똥 분석 결과 발표합니다. 범인은 풀을 먹는 초식 동물. 자, 그럼
에휴, 퇴근하려고?
에? 지금부터 놀라운 사실을 발표하려고 했는데 하지마! 나 그냥 퇴근해! 에?
아유, 잘못했똥. 빨리 말해줘, 똥. 응?
불이 난 이유, 불이 커진 그 이유. 음,
아우, 아우, 방귀, 아, 아우, 방, 방.
맞아! 방귀! 방귀가 불냈다고! 사건 현장 가스를 조사해봤더니 초식 동물의 방귀 가스였다. 이 말씀.
대단해, 닥터 샥.
그럼 난 퇴근.
음, 드디어. 아,
범인이 누군데요?
범인은 나도 몰랐똥.
에휴, 왜 다 아는 것처럼 말한 거야, 그럼? 맨날 저래.
지금부터 알아보게 똥. 열려라 똥 탐정도감 방귀대장 동물편.
뿡뿌르 뿡뿡 코끼리 뿡 뿡뿌르 뿡뿡 코뿔소 뿡 뿡뿌르 뿡뿡 말뿡 뿡뿌르 뿡뿡 저소뿡 뿡뿌르 뿡뿡 방귀 나온다. 뿡뿌르 뿡뿡 뿡뿌르 뿡뿡 방귀 대장들.
잠깐 멈춰! 와우, 다들 굉장한 방귀쟁이들이구만.
이 중에 범인은 누구일까요? 어, 맞다. 오늘 거북 할아버지 생신잔치 하는데.
오!
존경하는 어르신 생신인데 빠질 수 없지. 맞아, 맞아. 얼른 다녀오겠습니다.
아, 생일잔치? 나도 같이 가, 또.
할아버지, 축하드립니다.
생신
다들 고마워요. <laughs> 아이고, 숨차라.
이제 생일 노래 불러요. 나와주세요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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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
아이고, 좋구나.
아니, 저건 내가 들었던 트럼펫 연주?
<laughs> 그냥 트럼펫이 아니라 방귀 트럼펫이에요. 뽕뽕.
방귀 트럼펫?
거북 어르신, 생신 축하드려요.
어, 와우, 굉장히 똥 방귀로 연주를 하다니. 어.
악기는 장식일 뿐.
이제 초에 불 붙여요.
아, 어떡하지? 초는 있는데 불이 없네.
내가 좀 도와줄까?
어떡해?
오래 사니 이런 것도 보네. <laughs>
아, 이런 방귀 처음이야. 혹시 초 백 개도 가능한지? 아.
<laughs> 가능!
이거야, 이거 불이구나.
불이야, 불.
불 날 수도 있지. 그래.
불이야, 불이야, 불, 불, 불.
산에 불이 났던 이유 바로 젖소의 방귀 때문이었던.
어휴, 아유, 네?
불이 났던 날 산에서 트럼펫 생일 축하 노래를 들었거든.
아유, 방귀를 좀 살살 뀌어야 했는데. 어휴.
사건 해결. 불장난은 절대 하면 안 돼. 똥 방귀는 참지 말고.